수요일 날 성경 공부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가 기도함으로 통해서 아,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 교회 수요일 날 성경 공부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가르침에 의해서 저희들 교회가 다시 수요일 날 성경 공부를 하게 됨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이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을 웹사이트에 올려서 더 많은 사람이 듣고 보기를 원하는데 이런 일에 저희들 전혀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더 많은 사람이 듣고 보고 해서 하나님을 높이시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합나이다. 아멘. 수요일 날 열한 시에 성경 공부를 웹사이트로 통해서 한다고 우리가 신문에 광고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 열한 시에 웹사이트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동안 못하였던 성경 공부를 이제는 어떻게 하든지 계속 할 것입니다. 이제 지난주까지 우리는 영적인 믿음의 성장 이런 문제에서 도시 그 목표가 어디까지인지에 관하여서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 목표는 우리가 영적인 믿음의 성장의 목표는 이해의 풍성, 여러분 기억하시죠? 다음에는 믿음의 풍성이고 소망의 풍성, 내용의 풍성인데 그 일부분을 이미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지난주에. 그것이 뭐냐 하면 즉 이해의 풍성과 믿음의 풍성 할 때까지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소망의 풍성에 관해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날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이 와닿는 게 있어서 그 내용을 가지고 잠깐 말씀을 전한 후에 성경 공부 계속합니다. 지난주에 말씀 가운데서 제자가 되기 전에 과연 우리가 제자가 될 수 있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검토해 봐라. 자신이 한번 잘 생각해 가지고 봐라. 이런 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응답하는 건 각자의, 각 개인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문제 제자가 되는 데 관하여 검토해보라 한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는 가운데에 이제 저 나이가 덤으로 사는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 뭐 몇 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칠십 년 이후에 내가 살아가는 것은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덤으로 사는 인생, 이 땅에서 뭐 살아서 이 땅을 위해서 뭘 하고 뭐 하는 것 이런 거 전혀 관심이 없고 덤으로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오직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다. 제자 되는 데에 제자가 되어서 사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이렇게 내가 고백했는데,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듣는 사람, 웹사이트를 통해서 말씀 듣는 사람, 혹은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지나간 과거에 살아가시는 과정에서 참 이 일에는, 이 큰 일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와 같은 귀한 일을 할 수 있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으면, 뭐 더 강하게 말씀을 표현한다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으면 내가 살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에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사시는 것이 저와 같은 입장에서 덤으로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을 위해서 덤으로 사는 이 세상 얼마나 더 살는지 모르겠지만 이 땅의 평화와 안위와 기쁨과 즐거움, 이 땅의 일에 급급해서 사는 것보다가 하나님 사랑하면서 소망을 가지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아, 여러분들도 다 같이 정말 아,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소망의 풍성함까지 이루어야 된다, 이런 문제에서는 일찍이 배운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믿음의 풍성입니다. 믿음에도 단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의 단계는 제일 처음에 발단 시작한다 이거죠. 발단적인 게 있다 그랬습니다. 행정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가족이 구원을 받겠다 그랬을 때에 발단적인 신앙하는 것은 그 예수를 믿는 그 신앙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나와 내 가족이 구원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그 믿는 그 마음, 이것을 보고 발단적 신앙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그러면 믿음에서 내가 구원을 받는다 하는 그 마음을 갖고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이것이 뭐냐 그러면 그런 마음이 계속적으로 믿음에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단계에는 발전적인 신앙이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는 믿음에도 그 단계가 있는데 궁극적인 신앙이다. 이것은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을 여러분들이 성경을 펴서 읽어보시면은 궁극적인 신앙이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는데 다시 한번 알기를 원하는데 삼 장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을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되면 우리가, 여러분들과 그와 같은 줄 아는 것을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라. 여기에 궁극적인 믿음의 단계에 이르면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도 영화스러운 몸이 된다, 몸과 영혼이 된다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 그래서 영화로운 몸과 영혼이 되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 하는 것이 궁극적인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소망의 풍성 이 말씀은 궁극적인 믿음을 가질 때에 소망의 풍성함에 이루게 되는데, 오늘은 그 문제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소망의 풍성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성경 말씀, 성경 구절, 하나님 뜻을 알기를 원하는데요. 다시 여러분 성경 말씀을 위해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여러분 성경 찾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 성경 보면서 이 말씀에 이해를 하기를 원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여러분들이지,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의 예수를 믿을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이 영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믿음생활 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습니다. 성령님의 인도 받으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지나간 과거에는 사탄의 그 역사하는 영의 힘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갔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나서 우리 속에 하나님 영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사탄의 영에 의해서 우리가 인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살아간다, 이 말씀이죠. 그런 사람들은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노라. 여기에 것은 양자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른다 하는 것인데, 그 양자의 의미가 뭐냐, 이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나타난 양자란 것은 우리가 세상 삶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아, 어느 사람을 양자로 삼아가지고 자기 대를 잇는다든지, 양자를 삼아가지고 아, 아, 자기 뭐 자식의 도리를 하게끔 한다, 이런 것이 아니고, 오늘 이 성경 말씀의 양자라 하는 것은 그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열두 살 되면은 법적으로 양자가 되어서 아버지의 그 재산, 아버지의 권세, 권리를 다 맡아서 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권세에 있는 양자의 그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양자를 받아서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라서 하나님의 법적인 모든 권세를 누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보면은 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성경 말씀이 있는데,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소망을 어, 풍성하기 위해서, 어, 소망의 풍성을 이루기 위해서 알아야 할 성경 말씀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것 또한 여러분 성경 말씀 찾아야 됩니다. 제가 읽으면서 그때그때 그 말씀이 주는 것을 해석할 테니까 다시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그래서 소망의 풍성하게끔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부지런함과 소망의 풍성함을 가져야 된다. 십이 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소망의 풍성한 그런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을 구체적으로 십이 절 보니까 게으르지 말고 그 주의 일을 할 때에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아, 내가 하늘의 소망을 가졌으니까 뭐 이렇게 살다 어떻게 살든지 간에 하늘나라에 가면 된다. 이것이 아니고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받을 상을 생각해서 어? 이 땅에서 주를 위해서 열심히 살 때에 그로 인해서 하늘나라에서 받을 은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게으르지 말아야 된답니다. 그래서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써 이 땅에 욕심을 가지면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것을 참고 오래 참으면서 소망을 가지고 견디어 나갔을 때에 여러분들이 소망의 풍성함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죠. 아, 그래서 이 소망의 풍성을 위하여 여러 성경 말씀에서 아, 말씀하시는데 아, 여러분 다시 성경 말씀 한 두 군데 더 보시면서 소망의 풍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라고 성경 말씀하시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하고 이십구 절 보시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양자됨의 문제 우리가 언급했습니다만 이 갈라디아서도 우리가 소망의 풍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양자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양자로서 하나님의 모든 권속, 하나님의 모든 특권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는 것이 소망의 풍성을 이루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십구 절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자니라. 이 말씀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으니까 아브라함 자손 된 사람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우리도 갖는다. 이 말씀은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에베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보십니다. 오 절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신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이시냐 듣고 어, 믿음이시냐. 이 말은 우리가 영으로 인도함에 의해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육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사 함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실제로 우리가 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을 때 그것을 받을 거라 믿는 그 믿음, 이런 믿음이 우리가 마찬가지로 소망의 풍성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양자됨으로 통해서 받을 권속, 권세 이런 것을 받는다 그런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것, 이것이 소망의 풍성함이라 그럽니다.
소망의 풍성함이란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된 그 원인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소망의 풍성을 가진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소망의 풍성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공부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배운 바 부자와 나사로 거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지금 소망을 가져야 된다. 소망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이것을 받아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과연 이런 문제에서 어떤 소망의 풍성을 가져야 되는가 것을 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들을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이 세상 삶 속에서 나사로 거지는 얼마나 고통 안타까움 속에서 삽니까? 그렇게 살면서도 아, 이 땅에서 저 풍요하고 이 땅에서 잘 나가기를 위해서 이렇게 발버둥치는 것이 아니고 그런 아픔 가운데서라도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졌다. 그걸 어떻게 아느냐? 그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어, 오늘 이십일 절 보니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배불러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들을 아, 핥더라. 그렇게. 그런데 이십이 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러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 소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저가 음부에서 누굽니까? 부자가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자, 이제 말씀 정리하게 되겠습니다. 잠깐 있는 이 세상에서 아니 안락 자기 명예를 위해서 사는 것보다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는 것이 우리가 낙원에서 영원한 봉당을 누릴 수 있는 길이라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부자를 보십시오. 가진 물질을 가지고 자기의 유익하기 위해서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갔던 그가 나중에 음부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나사롯 거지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와 같은 영화로운 삶을 사는 것을 우리가 보고 알아서 우리도 하늘의 소망을 가져서 소망의 풍성함을 가져서 다 같이 하늘에서 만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풍성함을 가질 수 있게 됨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질 때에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는 믿음으로 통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진다 그랬는데, 우리 듣는 모든 사람, 옆에, 앞에서 이렇게 듣는 모든 사람이 소망의 풍성함을 가져서 다 같이 낙원에서 거지 나사로가 누린 것 같이 우리들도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합나이다. 아멘.